안녕하세요. 내 마음속 초심찾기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간증. 이 간증은 전직 스님이셨던 서재생 목사님의 눈물의 간증입니다. 서재생 목사님이 스님의 길을 걷게 된 것은 국민학교 삼 학년 시절 때의 일 때문이었습니다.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선 그날 갑자기 뒷산에 올라가셔서 솔잎을 가져오셔서 모두에게 나눠주신 뒤 입에 물게 했답니다. 그리고 학급에서 분실물이 발생하였는데 그것을 찾지 못하여서 분실물을 가져간 사람은 솔잎을 물어서 책상에 떨어뜨리라고 하셨답니다. 하지만 서재생 목사님은 그때에 분실물을 가져가지 않으셨지만 담임 선생님의 엄중한 분위기 속에 너무 긴장한 나머지 입에 물고 있던 솔잎을 떨어뜨리게 되고 선생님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고 모든 학생이 보는 앞에서 목사님을 때리고 범인으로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결국은 매일 다른 학생들의 놀림의 대상이 되게 되면서 학교에 나가기가 싫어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집에선 할아버지에게 사랑을 받으니 그것으로 위안을 얻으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할아버지는 전직 한학자이신데 서재생 목사님의 사주팔자가 너무 좋아서 다른 손자들보다 더 배로 사랑을 베푸셨다고 합니다. 서재생 목사님이 힘들 때마다 할아버지가 힘이 되어주셨는데 국민학교 오 학년 시절 할아버지가 돌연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때에 특히나 사랑을 받으시던 서재생 목사님은 어린 시절 큰 충격을 받게 되고 처음으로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린 서재생 목사님이 아무리 고민하고 슬퍼해도 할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으셨고 아직도 그 순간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시절이 되어서 작은 아버지가 술을 드시다가 그만 정부의 비판을 하게 되었고 그땐 공권력이 너무 강력한 시절이었기에 그 소리를 들은 경찰에게 끌려가서 인권유린을 당하면서 교육이라는 명목에 폭행을 당하고 오십니다. 그 장면을 보시고 큰 충격을 받으신 서재생 목사님은 인간의 본질에 대해 궁금해하시게 되고 점점 내 삶의 가치는 무엇인지, 내가 스스로 원해서 태어난 것도 아닌 이 인생에서 내가 추구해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계속해서 진리를 찾게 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났으나 언젠가는 내가 다시 죽음이라는 종착역에 간다는 것을 깨닫게 되시고 내가 스스로 무엇인가를 해보고 죽자는 생각에 자살을 네 번 시도하시다가 포기하시고 그때 집에 계신 형님의 책장에 있던 첫 불교책인 해탈이라는 책에서 많은 영감을 받으시곤 칠십오 년도 십일월 십일일에 승려증을 발급받으시면서 정식으로 승려가 되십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승려 생활을 하던 도중에 몸에 이상이 생겨 병원에 가보니 장종양이라는 불치병을 진단받게 되십니다. 주변에서 알려주는 이런 방법, 저러한 방법 다 동원해봐도 나아지지 않았고 한의원에서 침을 놓다가 그만 종양이 굳어서 침조차 들어가지 않는 상황임을 확인하고 가족 중에서 대학 교수인 큰 형님의 말에 따라서 서재생 목사님은 대학병원에 입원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대학병원에 입원하고부터 한 가지 다른 점이 생깁니다.
바로 그 병원의 간호사가 절실한 크리스천이었는지 서재생 목사님이 승려이던 시절에 계속 관심을 갖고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승려도 아파서 병원에 오시는 줄 처음 알았어요. 스님, 그런데 예수 믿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 말을 듣는 서재생 목사님의 심정은 지금 사람이 죽게 생겼는데 이 와중에 전도를 한다면서 우라통이 치밀어 오르시고 그 간호사에게 막 욕설을 내뱉었다고 합니다. 그 간호사가 올 때마다 매번 주님을 영접했으면 좋겠어요. 말하면 욕으로 화답하지만 간호사는 웃으면서 응대할 뿐이었습니다. 잔뜩 약이 오른 스님은 어떻게 간호사를 골려줄까 생각을 하다가 최근에 간호사가 올 때마다 찬양을 불러줬으니 그 찬양을 따라하는 척을 하다가 불경을 외우자라고 계획을 하시곤 간호사가 오늘도 오자마자 찬양을 부르면서 들어오고 그것을 들으시던 서재생 목사님은 아직도 선명히 기억되는 찬송 예수 안에 나오면 모두 같이 살게 된다 이 가사를 들으시곤 장난을 치시려다가 마음을 접게 되고 찬양을 부르니 그 항상 웃던 간호사가 눈물을 왈칵 쏟으면서 하는 말, 주님께 상달된 기도가 스님을 주님 품으로 부른 것이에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작은 기도가, 간호사는 짧게 일하면서 일 끝나고 했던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고 하나님이 일을 하시면 다 이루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한 명의 승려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강권적인 하나님은 스님으로 도망가려고 했던 서재생 목사님을 잡으시고 도망갈 수 없도록 사도 바울처럼 육체의 가시를 뽑고 이십사 시간 내 몸이 긴장 속에서 살 수밖에 없듯이 만드셔서 결국에 하나님을 찾게 만드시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간증을 단지 재미로만 보는 것이 아닌 그 간호사가 매일같이 조금이나마 했던 작은 기도조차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상달이 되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면 그것은 스님이라도 꼼짝 못하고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재생 목사님은 그들이 믿지 않는 부류라고 하더라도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지 않는 자는 지옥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니 불쌍히 여겨서 꼭 주님의 곁으로 불러야 합니다. 우리 모두 믿지 않지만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도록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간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 마음속 초심찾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